신기해.
아구 거 아니에요?
사진 한번 찍을래? 거북이랑 같이? 아, 여기 봐. 카메라 봐. 카메라. 여기 카메라. 안 보여. 그거 봐. 우와. 목 진짜 길어. 거북이
빠.
이리 와, 민혁아.
같이 가요.
또 나중에 보러 오자고 하지 말고 많이 보라고.
생선 발라먹기 엄청 어렵댔어.
비닐사 떨어져.
뼈다.
어, 우와, 손 봐봐. 손 발, 발, 발. 앞발.
아나 거북이야.
뱀목 거북이래. 자, 많이 봐. 알았지? 동영상 찍어놔.
찍고 있어.
걔 또 처지니까 또 안 보게 많이 봐둬, 민혁아. 뱀목 거북이.
목이 엄청 길지. 거북이가 목이 엄청 길어.
가자.
거북이, 거북이 더 볼래?
어? 됐어?
엄청 신기하다.
민지야 가자. 귀엽다, 뭐가. 여기 봐봐.
거북이가
너무 어지러워. 가까이 봐봐.
가자.
아, 여기 와. 엄마 너무 어지러워. 여기 이빨 찾아봐, 피라냐 이빨 찾아봐.
나가. 나가.
찾았어? 우와, 그렇구나. 이빨, 이빨. 이빨, 이빨. 찾았어. 오, 잘했어. 이빨인가 봐.
그러니까 악어 거북이.
악어 거북.
어디야?
악어 거북. 어, 여기도 있다. 악어 거북.
악어 거북이네 이게.
거북이, 거북.
꼬리가 악어 같이?
아구 거부야.
맞아, 악어 거북이야.
똑같다.
악어 거북.
응.
악어처럼 생겨서 악어 거북.
두 마리 있어? 민혁아?
네.
몇 마리야?
아구. 하나 둘. 어? 아니다.
와, 악어 움직여. 움직이고 있어.
야.
이거 움직여?
오, 악어 간다, 간다, 뿌려.
아와 와 와.
와. 무서워?
악어가 아니라 앙.
안 무서워.
은우가 악어랑 울면 어떡하지?
안 무서워.
오, 친구 무섭대.
악어 많이 봐, 민혁아. 일로 와봐. 보여? 어, 발 올리지 마.
어, 나온다.
보여?
야.
떴다. 우와, 저기 봐봐, 저기 봐봐.
가.
용, 용. 민혁아, 물고기용, 물고기용. 물고기용. 보여? 모르겠어? 안 보여?
아.
저기 안에.
누가 있어?
알아.
저기 안에 보여?
뭐요?
가자.